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지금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을 저희가 또 맞이하게 됐는데요. 로마서 팔 장이 로마서의 다이아몬드다라고 어떤 학자는 이야기했습니다. 시편을, 시편 이십삼 편은 시편의 진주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말씀을, 말씀이 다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평생에 내가 어떠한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암송을 묻는다면 저는 세 가지를 암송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로마서 팔 장, 하나는 시편 이십삼 편, 그리고 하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세 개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그러면 왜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을까요? 사실은 정말 주옥 같은 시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편 이십삼 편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그냥 저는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시편 이십삼 편이 우리의 인생을 축약해 놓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의 처음부터 시작하는 끝날까지를 보면 한 사람의 일생의 여정이 잘 드러나는 시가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례식 때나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심방할 때는 제가 이십삼 편의 말씀을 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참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참 나이가 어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히 인생을 논한다는 것이 좀 건방져 보일 수는 있지만 양해하시고, 어떻습니까, 여러분? 금방 지나간 것 같지 않습니까? 어릴 적 내가 눈 뜬 지 됐는데 벌써 이 시간까지 왔어요. 젊을 때 한참 이렇게 뜨거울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제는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걷기가 어려운 그러한 삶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사실을 잊지 말라고. 그럼 왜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 말을 했을까요? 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어쩌면 하루가 천년보다 길 때도 있고 또 천년 같은 하루가 천년 같은 날이 하루만큼 짧을 때도 있는 그 인생의 이유를 하나님께서는 왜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게 하셨을까요? 그 말씀이 바로 삼 장 구 절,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필립스 성경이라고 하는 의, 의역된 성경을 통해서 같이 한번 저와 여러분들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이들의 생각처럼 자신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미루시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오래 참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멸망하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가 회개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날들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 다 목자의 인도함 따라 그런 양의 모습으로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십니다. 그리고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양은, 양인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의 소설책이 하나가 떠올랐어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소설인데요. 바로 셸 실버스타인이 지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다라고 하는 책입니다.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아주 얇은 책입니다. 백 페이지도 안 되는, 오십 페이지도 안 되겠죠? 저 그림하고 아주 얇은 책이지만 저, 얇, 저 책이 주는 의미가 참 깊어서 여러분에게 잠깐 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셸 실버스타인은 유대인 여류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읽으면서 아주 오래전에 읽었지만 다시 한번 뭐 오디오북을 통해서 들으면서 이분이 유대인이니까 시편 이십삼 편을 배경으로 하지 않았을까? 그냥 저의 생각입니다. 이건 제, 저의 개인적인 사족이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죠, 여러분. 한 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에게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과 나무는 너무 서로, 서로 아끼고 좋아하는 사이였죠. 소년은 매일같이 와서 나무에, 나무에 올라가서 뭐 나무 타기도 하고 줄기를 만들어서 그네 타기도 하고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사과, 나, 사과의 열매를 마음껏 따먹기도 하고 그리고 나무와 그리고 숨바꼭질도 하는 그런 사이였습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지내면서 이 나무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근데 어느 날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소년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소년을 기다리며 나무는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소년이 찾아오죠. 나무가 너무 반가운 나머지 나와 함께 같이 예전처럼 그네 타기하고 놀자. 그런데 그 소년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는 그네 탈 수 있는 만큼 나에게는 시간이 별로 없어. 나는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어서 여러 가지 많은 걸 하고 놀고도 싶어. 너 나에게 돈을 줄 수 있니? 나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너에게 돈을 줄 수는 없어. 그런데 나한테는 사과 열매가 있어. 이 사과 열매를 네가 마음껏 따가서 장사를 하면 아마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그 소년은 올라가서 사과의 열매를 막 땁니다. 내려놓 따죠. 그것을 보면서 소, 나무는 행복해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나무, 사과를 잔뜩 안고는 장사하러 멀리 떠납니다. 그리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그 나무에게 소년은 찾아오지 않죠.
어느 날 소년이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약 한 이십 대, 삼십 대의 나이가 되어 찾아왔을 때 나무는 너무나 반가운 나머지 그 소년과 함께 예전과 같이 나하고 놀자, 이런 말을 하죠. 그때 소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놀아줄 시간이 없어. 나는 이제 집이 필요해. 결혼도 해야 되고 자녀를 낳고 싶어. 그래서 나에겐 집이 필요한데 넌 나에게 집을 지어줄 수 있니? 나무는 얘기하죠. 내가 너에게 집을 지어줄 수는 없어. 내 이곳이 나의 집이야. 근데 네가 정말 필요하다면 이 나무, 나의 나무를 자르렴. 그러면서 그걸로 집을 지으면 너는 살 수 있을 거야. 그러면서 그 소년은 그의 말을 듣고 나무의, 나무의 이 나무 가지들을 잘라서 갑니다. 그러한 소년을 바라보며 나무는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약 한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소년은 찾아오지 않았고 나무는 그러한 소년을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어느 날 소년이 찾아왔습니다. 나무는 너무 반가운 나머지 그 소년과 또 함께 놀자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이 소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배가 필요해. 너무 지쳤어. 이곳에 살고 싶지 않아. 저 멀리 가고 싶어. 나에게 배를 만들어줄 수 있니? 그 나무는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배를 만들어줄 수는 없지만 나의 이 기둥을 네가 잘라서 배를 만들면 그리고 너는 멀리 갈 수 있을 거야. 그러면서 그 소년은 그 배의 기둥을 잘라버립니다. 그래도 나무는 행복했어요. 그런 소년이 자기가 이걸 사용할 수 있다는 거에 행복했죠. 그리고 정말 그 소년은 그 나무를 잘라서 배를 만들어서 멀리 떠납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소년과 나무의 이야기는 아주 짧지만 우리의 인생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부모님의 사랑 안에서 한 집에서 막 어울려 삽니다. 그러다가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이 양처럼 푸른 풀과 그리고 쉴만한 물가를 찾아서 집을 떠납니다. 양과 목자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뉴질랜드에 머나먼 대초원이 펼쳐지고 거기서 양들이 막 뛰어노는 그런 초원이 중동의 목자의 초원이 아닙니다. 중동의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풀이 날 수 있는 환경도 제한되고 그리고 풀이 자랄 수 있는 날짜도 제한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은, 이 목자는 이제 봄이 되면 풀이 자라나는 곳을 향해서 준비를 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때로는 하루 만에 갔다 오는 길도 있지만 몇 주 아니면 계절을 따라 나아가야 되는 인생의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양과 목자는 그런 여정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또 여러분, 양은 어떻습니까? 겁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물도 가면 안 됩니다. 잔잔한 물가, 유속이 빠른 곳에서는 양은 물을 한 모금도 마시지 않습니다. 정말 잔잔한 물가와 깊은 물도 안 돼요. 말씀드렸죠? 빠지면 그 엄청난 솜의 무게로 인하여, 양털의 무게로 인하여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양은 진짜 까다롭습니다. 그러한 양을, 양을 위하여 목자는 하나하나 계획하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봄에는 풀이 자라는 저 고지대로, 그리고 여름에는 계곡이 있는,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만이 있는 그런 계곡으로 양을 안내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곳에 자기만 있을까요? 자기만 있지 않는다는 거죠. 팔레스타인에 얼마나 많은 목자들이 있겠습니까? 그죠? 그 목자들이 다 때가 되면 모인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많은 양들이 겉으로 보기엔 다 똑같은데 어떻게 양이 그거를 다 알까요? 놀랍게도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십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읽어봐 주실까요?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희한하게도 양과 주인과의 이런 관계는 양은 눈은 나쁘지만 귀가 발달돼 있어서 주인의 목소리만 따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다윗이 이렇게 음악을 잘했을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다윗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정규적인 교육을 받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보니까 악동 뮤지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악동 뮤지션은 이 몽골에 계신 선교사님의 자녀분들이잖아요. 그들이 뭔가 우리처럼 학교를 다닌 것도 아닌데 그들은 더 그 넓은 초원을 다니면서 기타를 치고 노래를 불렀을 거라는 거죠. 목자들이 양을 부를 때 누구야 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풀피리 같은 거, 그런 악기를 통해서 부른답니다. 그러면 그 소리에 익숙해 있는 양은 그 수만 마리가 되어도 목자가 부르는 그 소리에 양이 정말 기가 막히게 그 목자를 따라서 쫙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 광경이 굉장히 멋있겠죠. 왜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주인의 목소리만 아는 그런 양의 특성 때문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게 여러분 하루아침에 될까요? 하루아침에 태어나자마자 너, 내가 너의 주인이니까 나를 따라, 양이 그 목소리에 음매하고 반응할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오랜 시간을 통하여 양과 목자의 관계가 정립이 되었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다고 해서 주님의 목소리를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바로 알아듣지 못합니다. 수많은 소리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은 너무나 많은 소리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티비에서 나오는 소리, 유튜브에서 나오는 소리, 또 내 이웃의 소리, 이런 소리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나오는데 거기서 정말 주님의 소리만 딱 뽑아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말씀 묵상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과 나오는 이 교제, 그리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곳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그 음성의, 그 음성의 소리를 우리가 익숙해지게 됐을 때 비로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인의 목소리인 목자의 목소리를 따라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나무는 소년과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죠. 그래서 소년이 행복하기를 누구보다 바랬던 것이 나무였습니다. 소년의 입장에서 보면 어땠죠? 처음에는 자기에게 행복을 주는 나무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나 성장해 가면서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나무보다는 나무가 주는 무엇인가를 이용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나무를 보면서, 그러한 나무는 자기를 이용하는 그 소년을 보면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나무의 모습이 우리 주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놓으시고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이 하나님은 바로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목자는 양들을 이제 이끌어가게, 이끌어가겠죠. 어떤 소가 어떤 풀이 있는 곳으로 이끌어가겠죠. 그러나 만약에 그 풀과 잔잔한 물가가 있는 곳이 되면 양은 뭐랄까, 목자는 뭐랄까요? 목자는 이제 그 양이 잘 먹을 수 있도록 뒤에서 맹수들의 공격을 막아줄 것이고, 그리고 파리들이, 코파리 같은 파리들이 양의 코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아니면 긴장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할까요? 기름을 발라서 그의 온 몸에 기름을 잔뜩 칠해주겠죠. 늘 그 작업을 매일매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알았기에 오늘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끌어가는 목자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도착해서 마음껏 먹을 때는 목자가 그 뒤에서 백업이 된다는 거예요. 따른다라는 건 뒤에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늘 우리의 인생의 뒤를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선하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착한 게 선한 걸까요? 사실 성경에서는 착한 게 선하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오늘 먼저 선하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바로 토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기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것이 바로 선하심입니다. 바로 그것이 토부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우리를 보고는 너무 만족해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도 그렇게 만족하게 누리기를 누구보다 원하셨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기서 나오는 행복은 뭡니까? 이게 히브리어로 토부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왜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할까요? 왜 주님은 우리에게 이걸 지키라고 할까요? 바로 그분의 토부를 위해서, 여러분의 토부, 여러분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양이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은 마음이 바로 그분의 선하심이죠. 그것을 우리는 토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양이 행복해지기 위하여 끝까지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그것을 우리는 인자하심이라고 표현합니다. 바로 헤세드, 성실하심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누구보다 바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이 뒤에서 지켜봐주고 계시는 헤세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복된 삶을 누리도록 언제나 힘을 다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인생을 회고해보면 사실 다윗의 인생이 오십 대까지는 정말 잘 나갔어요. 한 번도 전쟁에 패하지 않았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그의 인생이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보면 계속해서 내리막길로 내려가게 되죠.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던 사건이에요. 이 엄청난 사건 앞에 하나님은 그의 죄를 지적하시고 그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다윗의 인생에는 칼이 떠나지 않았어요. 이전에 칼이 떠나지 않았던 것은 그가 적군을 향해 들었던 칼이었다면 십일 장 이후에 나오는 칼은 뭘까요? 그의 인생의 자기를 향한 칼이었죠. 다윗과 밧세바의 첫 번째 태어난 아들이 죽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었어요. 그리고 자기 아들들이 서로 싸우다가 그 아들들 중에 한 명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다가 그 아들마저 그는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이, 이 땅의 말로 뭐라 그러죠? 막장 인생을 산 거죠. 다윗은 소위 막장 인생을 산 겁니다. 누가 봐도 다윗의 인생을 막장 인생으로 표현했는데, 그러나 다윗은 정작 자기 자신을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칠십 평생을 살면서 반드시 항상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랐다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분명히 다윗이 잘못했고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고 저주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정의를 잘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바대로 되는 것이 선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 되는 것이 바로 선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만약에 다윗이 밧세바를 취했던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셨다거나 아니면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다윗이 회개하지 않았다면 다윗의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다윗은 사울처럼 자기 스스로 자기의 인생의 비참한 말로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단순히 우리를 무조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 선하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방향으로 돌이킬 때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겁니다. 다윗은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에 영어 성경과 히브리어 성경에는 반드시라는 말이 가장 먼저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그냥 직역해 보면 반드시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뒤를 따라옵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징계가 당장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러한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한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우리의 인생에 끝까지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두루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시며 끝까지 그분은 우리를 향한 선을 잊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 바로 옆에 있는 강도가 자신의 죄를 회개했을 때 내가 오늘 나와 낙원에 들어가게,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주님은 그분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름을 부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다윗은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보호하셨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도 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약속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켜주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모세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을 받은 적도 없고 만나와 메추라기 같은 도망자의 생활을 다닐 때 하나님이 만나를 주고 메추라기를 준 적도 없어요. 엘리야처럼 불병거 타고 날아가지도 않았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도 다윗의 인생에 전혀 없었어요. 어쩌면 우리의 인생과 너무나 비슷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의 인생 중에도 아마 어떤 분들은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지나온 세월을 보면서 기적 같은 사건은 없었겠지만 지나고 나서 보니 하나님이 늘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계신 젊으신 분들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든든하게 받쳐 주실 것입니다. 이제 봄부터 시작했던 목자와 양의 여정은 여름을 거쳐서 이제 가을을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곧 다가오게 될 폭풍우와 눈보라가 몰아치는 겨울이 오게 되면 그들은 이제 자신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집에는 겨울을 나기에 충분한 풀과 물과 모든 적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안전한 것이 준비되어 있죠. 그것이 바로 어딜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이 고백한 여호와의 집이었어요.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빈틈없이, 그리고 목자는 주의와 정성스러운 보살핌과 부지런한 관리를 해서 양들이 일 년 사시사철 재난과 위험과 혼란 가운데서 만족할 수 있도록 힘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집, 여호와가 거기 계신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바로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목자와 양으로 시작됐던 관계, 이제 일 절에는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마지막에 이제 사시사철 인생의 어려움들을 다시 겪으면서 이제는 가족과 같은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죠. 육 절에 뭐라고 나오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이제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셨고 거기에 계신 나를 맞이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이제 그는 평안함과 만족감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들이 양과 함께 나가는 삶은 거의 오 분 대기조라고 해요. 늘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다고 하죠. 밤에는 맹수로부터 지켜줘야 되고요. 낮에는 또 많은 해충으로부터 기름도 발라줘야 되고 끊임없이 그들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제대로 잠을 못 잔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오면서 양, 아마 목자는 몇 날 며칠을 잠을 잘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만족감을 느낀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고백은 또 뭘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그 포근함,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라고 하는 결단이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왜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왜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떠올렸냐면 사실 마지막 내용 때문이에요. 다 아시겠지만 이제 밑둥밖에 남지 않은 이 나무는 아무것도 줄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더 이상 줄 게 없구나 라고 생각하며 있었죠. 나이가 다 돼서 늙어서 온 소년의 모습을 본 나무는 얘기합니다. 나는 너에게 이제 사과를 줄 수 없어. 네가 집을 만들 수 있는 집도 나는 줄 수 없어. 네가 배를 만들 수 있는 기둥도 나는 없단다. 그때 소년이 얘기하죠. 난 이제 나이가 많아서 사과를 씹을 힘도 없고 배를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안 돼. 나는 이제 단지 쉬고 싶어. 그뿐이면 돼. 그때 나무가 뭐라 그러죠? 그래? 그러면 밑둥이만큼, 내 밑둥이만큼 쉬기 좋은 곳은 없단다. 네가 그곳에 앉아서 쉬렴. 그러면서 그 소년은 그 나무의 밑둥에 앉아서 쉽니다. 끝! 이게 끝이에요. 네. 너무 단순하죠? 근데 그 마지막의 여운이 참 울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아마 이제 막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이제 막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고 내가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싶다는 열정이 가득하시죠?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뭔가 나의 인생에, 우리의 자녀들, 또 나의 어떤 인생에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 힘 주시고 능력 주기를 바라죠. 맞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간구하고 구해야 되죠. 그런데 이제 신앙의 시간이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뭘 깨달을 수 있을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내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그것만으로 나는 만족한다는 거죠. 연세 드신 분들 심방을 가보면 제가 심방을 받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신앙 앞에 제가 아무것도 아님을 느끼거든요. 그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환경, 실패도 해보고 사업도 망해보고 건강도 악화돼보고 먼저 아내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남편을 잃기도 하고, 그런 과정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 그것이 뭐로부터 올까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많은 재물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바로 목자가 양 곁에 함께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달을 때 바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한다라고 고백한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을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은 나이가 들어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더 일찍 깨달을수록 사실 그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식할 때, 임재를 의식할 때 하나님은 우리 곁에 늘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을 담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여정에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살피시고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시고 복수해 주시고 아픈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항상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며 평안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온갖 더러운 것들로부터 보호해 주셔서 내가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하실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뭔가 유언을 남기시지 않겠어요? 그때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재산적인 부분들 필요하죠. 그런데 마지막의 고백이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토요일 날 우리 박찬호 장로님의 장례 이제 어머님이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돌아가신 분은 참 슬프지만 그 돌아가신 그 상황이 저에게는 굉장히 은혜가 됐어요. 마지막 순간에 이제 권사님은 앉아 계셨고 한쪽에는 펜을 들고 계셨고 그 한쪽에는 성경책이 있었어요. 그렇게 앉은 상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물론 슬프죠. 슬픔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게 슬프죠. 그러나 어쩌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하나님과 마지막이 하나님과 함께했던 시간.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내 인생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그 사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하다, 이런 인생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는 것을 믿으시고 늘 주님 앞에 우리가 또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순종의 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